안녕하세요. 선우부동산 김현주 소장입니다. 현재 동영상은 내부 구조와 인테리어 참고용이며 매물은 아닙니다. 매매, 전세, 월세는 전화 문의 주세요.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 전용 면적 84A 타입입니다. 총 1304세대 중 492세대로 가장 많은 타입입니다. 선호도 높은 판상형 구조이고 주방창과 거실창이 맞통풍되는 구조입니다. 남동향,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동마다 조망이나 층수에 따라 선호도나 호가도 많이 차이 납니다. 동화성의 판상형 구조는 안정적인 구조이고 큼직큼직하게 배치된 거실과 방 사이즈가 특징입니다. 84B타입의 75세대도 있는데 비슷한 구조로 판상형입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거실의 대형 세라믹 타일 아트 월과 간접 조명 박스, 주방 식탁 공간의 우드 판넬과 조명 인테리어, 주방 싱크 상판과 벽체의 엔지니어드 스톤, 복도 벽면의 판넬 같은 경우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기본 제공되었던 옵션들은 현관 중문, 비데 2대, 인덕션, 전기 오븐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세대가 시스템 에어컨을 방마다 모두 설치하였고 총 4대가 설치되었습니다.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은 동대구역 신세계백화점, 대구 1호선 지하철역, 파티마 병원 등 기존 인프라가 뛰어난 지역이고 덕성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아이기도 합니다. 단지 내 상가에는 식당, 호프집, 편의점, 커피 전문점, 베이커리, 병원, 약국 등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입점하였습니다. 향후 엑스코선이 완공되면 수성구와의 이동도 더욱 편리해질 것이고 대구 통합신공항 이전 등 개발 호재가 많은 동구 지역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총 1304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실거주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의 관심도 항상 많은 아파트죠. 매매, 전세, 월세 상담 환영합니다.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 정문 바로 앞에 있는 선우부동산 김현주 소장이었습니다.